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진호입니다. 예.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네. 그 좁을 줄 알았는데 별로 안 좁고 좋은데요. 예. 그, 예, Ignite Seoul입니다. 아. 이게 원래 Ignite 한 슬라이드당 십오 초만 하는 거고요. 저도 예외는 아니라서 빨리빨리 할게요. 그래서 십오 초에 한 장에, 한 장에 십오 초씩 이십 장을 오 분 동안 발표하는 행사고요. 오늘 총 열여섯 팀이 신청을 해주셨는데 한 분이 운동 중 이렇게 허리를 삐끗하셔가지고 못 나오셔서 총 열다섯 분께서 발표를 해주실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 뒤에 아까 들어오시면서 그 판때기 봤어요? 못 봤어요? 자, 여기 여러분 자기 이름표에 스티커가 없는 분, 전부 스티커가 있어야 돼요. 그 스티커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스티커 옆에 행운 번호가 있죠? 예, 오늘 참고로 선물이 백팔십 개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전부, 예, 나눠드릴 예정이고요. 그래서 사실은 이 행사의 가장 큰 힘든 점은 선물 포장이었습니다. 그래서 발표 번호 꼭 기억하시고요. 일 부에는 네, 일곱 팀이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삼 번 박성영님은 지금 다른 데서 일을 하고 오고 계시고요. 그래서 일 부 발표 요 일곱 분 해주시고, 여기 앞에 일곱 분 다 나와 계시죠? 예, 손 한번 들으세요. 예, 박수. 예, 그리고 이 부에는 역시 마찬가지로 여덟 분이 발표를 해주실 겁니다. 이 분은 이제 여기 계시다가 쉬는 시간 십 분 끝나고 앞쪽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열다섯 분의 발표가 끝난 다음에 저 뒤쪽에 있는 판때기에다가 여러분들이 가진 스티커를 붙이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렵나요? 네, 마음에 드는 번호를 기억하고 있다가 스티커를 붙이는 거예요. 참고로 바쁘다 싶으면 전반부만 듣고 붙이고 집에 가도 돼요. 선물 받았잖아. 그지? 야. 대신 스티커 잃어버리면 안 돼요. 자, 참고로 경품이 백팔십 개가 왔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오늘 굉장히 중요한 규칙이 있습니다. 경품을 벌크로 드려요. 다섯 개 내지는 열 개씩 묶여 있거든요. 그러니까 받아서 옆에 사람을 잘 보고 누구를 줄지 지금 결정하세요. 빨리. 지금 잘 보고 왠지 이 사람은 재수가 없으면 옮겨도 돼요. 중간 쉬는, 쉬는 시간 이후에. 아시겠죠? 옮겨서 못 받는 건 몰라. 자, 오늘 스폰서 해주신 업체가 무려 예, 이렇게 많은 업체들이 스폰서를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지켜주셔야 할 게 있어요. 뭐냐면요. 앞으로 책 살려면 무조건 예스이십사. 아시겠죠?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있다. 어, 뭐 티셔츠 맞추려면은 두잉. 참고로 오늘 여러분들 그 자원봉사자 여러분들 입고 있는 그 티셔츠가 굉장히 멋진 티셔츠인데 그거 두잉에서 해주셨어요. 그래서 스포츠용품 저기 중간에 메가존 여기 보이세요? 여기 후원을 엄청난 후원을 해주셨어요. 이따 보, 보면은 아마 놀래 자빠질 거예요. 앞으로 스포츠용품 살려면은 저는 여기서 사기로 했어요.
자, 오늘이 일 회고요. 제 이야기 사 분 끝났습니다. 이 회는 십이월에 열릴 예정이고요. 자, 오늘부터 여기 트위터 골뱅이 igniteseoul follow 해야 저는 이 공지를 트위터로만 합니다. 참고로 오늘 백오십 명이 일 차에 그 지원을 받았는데 구십 분 만에 마감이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 혹시 다음에 이, 어, 제이 회 때 꼭 오고 싶으면 트위터를 팔로우 하셔야 됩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이제부터 Ignite Seoul 일 부를 시작할게요. 잠시 일 분 동안 첫 번째 발표자 세팅을 할게요.